당신 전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 만날 사건은 바로 고고다이노 우리 동네 공룡 파워건 오 단 합체 변신, 오 단 변신 합체 고고자이언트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 지금부터 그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자, 오 단 변신 합체 고고자이언트 파워건인데요. 가격 육만 이천구백 원. 예전에 나왔던 고고자이언트 어, 주영 이엔씨에서 나왔던 주영, 주영에서 나왔던 게 팔만 천팔백 원인데 이건 육만 천구백 원에서 더 싸요. 왜 쌀까요? 보도록 할게요. 관절이 자석 조립이라고 하네요. 좀 간단한 것 같아요. 로봇 모드가 되고 파워건 모드가 되고 자석 관절이 자석 조립이다. 어, 독특하군요. 자, 우선은 박스가 엄청 크죠. 박스가 엄청 크고요. 로봇도 엄청 커요. 우와, 엄청 큰데 진짜 이건 자이언트인데 로봇에서 총으로 변신을 해요. 어, 변신을 하는데 총이 엄청 크네요. 우와, 이 사람이 들어서 될 것 같, 어른이 들어도 될 것 같은 엄청 큰 총이고, 로봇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얼굴이 뭔가 애매하게 생겼는데, 어, 보도록 할게요. 오단합체 변신 로봇 고고자이언트 파워건. 럭키는 몸통, 머리 몸통이 되고요. 코니는 왼쪽 팔, 트릭, 트릭시는 오른쪽 팔, 펀치는 왼쪽 발, 브로시는 오른쪽 발이 된대요. 그렇군요. 자, 보면요. 파워 모드, 파워건 모드, 총이 되고요. 로봇 모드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진화월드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나왔던 제품이고요. 고고 다이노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수입해서 진화월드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세 살부터 갖고 있을 수 있대요. 그렇군요. 고고자이언트 변신합체 파워건 관절 자석, 자석 조립이라는데요. 얼마나 다른지 보도록 할게요. 이 다섯 대의 어, 공룡 로봇가 합체해서 파워건 모드하고 로봇 모드 되는데요. 실제 모습을 보야지 알 수가 있겠죠. 실제 모습은 조금밖에 안 보이는데요. 일단 얼굴은 어, 음, 이건 애매하게 생겼는데 어쨌든 어, 나는 합체 로봇이에요 라고 생긴 것 같아요. 눈이 초록색이에요. 연두색. 좀 촌스럽긴 한데요. 주황색, 연두색, 은색. 얘도 좀 촌스럽게 생긴 했네요. 하지만 덩치가 엄청나게 커요. 야, 이거 몇 센치야? 키가 거의 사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데요. 우와, 덩치에서 벌써 압도를 하고 들어갔는데요. 다만 아쉬운 거는 예전 고고자이언트 주형에서 나왔던 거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각각 자동차에서 로봇을 변신하죠. 변신한 다음에 합체하는 건데 그 사운드와 불빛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고 총을 변신하는 거랑 자석 관절이 하체한 거, 덩치가 큰 거랑 그 차이가 있어요. 아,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면은 음, 이 제품 저는 어, 일단 추천할게요. 가격이 좀 싸고 덩치가 크고 총으로도 변신할 수 있는 게 좋고요. 좌석 관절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좌석 관절이 그렇게 좋지가 않을걸요? 어, 아무튼 뭐 아이디어 갖고 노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요. 디자인은 좀, 어, 조금 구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긴 도대체 어딜까요? 바로 애들랜드 용인 처인구에 있는 매장이에요. 필요한 사람 와보시고요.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요 출동합니다. 사건죠. 고고!